holppy 정지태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이십이일 목요일입니다. 에스더 구 장 이십 절부터 십 장 삼 절까지 묵상합니다.
모르드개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에게 원근을 막론하고 글을 보내어 이르기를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십사일과 십오일을 지키라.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유다인이 자기들이 이미 시작한 대로 또한 모르드개가 보낸 글대로 계속하여 행하였으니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모든 유다인의 대적 하만이 유다인을 진멸하기를 꾀하고 부르 곧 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고 멸하려 하였으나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왕이 조서를 내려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던 악한 꾀를 그의 머리에 돌려보내어 하만과 그의 여러 아들을 나무에 달게 하였으므로 무리가 부르의 이름을 따라 이 두 날을 부림이라 하고 유다인이 이 글의 모든 말과 이 일에 보고 당한 것으로 말미암아 뜻을 정하고 자기들과 자손과 자기들과 화합한 자들이 해마다 그 기록하고 정해놓은 때 이 두 날을 이어서 지켜 폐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고 각 지방 각 읍 각 집에서 대대로 이 두 날을 기념하여 지키되 이 부림일을 유다인 중에서 폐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였더라. 아비하일의 딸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가 전권으로 글을 쓰고 부림에 대한 이 둘째 편지를 굳게 지키게 하되 화평하고 진실한 말로 편지를 써서 아하수에로의 나라 백이십칠 지방에 있는 유다 모든 사람에게 보내어 정한 기간에 이 부림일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유다인 모르드개와 왕후 에스더가 명령한 바와 유다인이 금식하며 부르짖은 것으로 말미암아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정한 바가 있음이더라. 에스더의 명령이 이 부림에 대한 일을 견고하게 하였고 그 일이 책에 기록되었더라.
아하수에로 왕이 그의 본토와 바다 섬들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왕의 능력 있는 모든 행적과 모르드개를 높여 존귀하게 한 사적이 메대와 바사 왕들의 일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에스더의 마지막 부분을 읽었습니다. 이십일 절을 봅니다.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십사일과 십오일을 지키라. 아멘. 자, 아달월 십사일과 십오일은 유대인들이 모두 진멸되기로 작정되었던 그 다음 다음 날 이틀을 말합니다. 이 이틀은 유대인들이 진멸되지 않고 도리어 유대인을 진멸하려고 한 하만의 세력들이 멸망당하는 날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이루신 일이었죠. 이십이 절을 봅니다. 이달 이날에 유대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아멘. 자, 이 날을 기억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살려주신 날, 하나님이 대적을 이기게 하신 날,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신 날, 애통이 변하여서 길한 날이 되게 하신 그 시간, 그 시간들을 기억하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잔치를 베풀고 서로 선물을 주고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평안함을 찾고 슬픔이 변해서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서 길한 날이 된 때가 있었잖아요. 그때를 우리는 기뻐하십시다. 잔치를 베풀어도 좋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 날을 기뻐하면서 잔치도 베풀고 서로 선물도 하면서 가난한 자를 구제했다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기쁨과 자신들의 축복이 자신들 속에만 머물지 않고 어려움을 겪는 이웃에게까지 그 기쁨이 전해지게 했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에게도 축하할 날이 있잖아요. 그럴 때에 그날을 기념해서 다른 사람에게 선을 베푸는 일 하면 좋겠어요. 결혼기념일, 생일, 합격한 날, 첫 월급을 받은 날, 하는 사업에 성과가 생긴 날, 진급한 날, 새 집으로 이사한 날 등등 이 모든 날들을 기념해서 잔치를 베풀고 서로 축하할 때 그 순간 우리의 이웃을 위한 작은 나눔도 실천하는 것은 어떨까 생각합니다. 지금 유다 백성들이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 고백을 하니까 옆에 있는 가난한 자들을 외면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이것을 배우십시다. 자, 이제 이십팔 절로 가볼까요? 각 지방, 각 읍, 각 집에서 대대로 이 두 날을 기념하여 지키되 이 부림일을 유다인 중에서 폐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였더라. 아멘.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였더라. 이 말 이퀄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잊지 않았더라. 똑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하기 위해서 후손들에게 하나님은 이런 분이셨다. 하나님은 우리 가정에 이런 일을 이루셨어. 이분이 하나님이시다. 그것을 지속적으로 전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우리도 잊어버리지 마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 안에 있는 것을 고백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시고 애통이 변하여서 길한 날이 되게 하신 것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날들이 될 때마다 우리는 잔치를 베풀고 서로 기뻐할 뿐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가난한 자들에게 작은 나눔을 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는 계속해서 기억하고 또 기억하고 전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목요일, 나라와 열방을 위한 기도. 국정을 책임지는 이들에게 정의와 공의의 마음을 주시고 유월 삼일 조기 대선을 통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리더를 발견하여 선출하게 하시며 나라가 안정되고 회복의 길을 걷게 하소서. 예상하지 못한 재해로 고통받는 국민들을 위로해 주시고 필요한 도움을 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회복의 길을 열어 주소서. 또한 각국의 전쟁으로 인해 고통받는 이들에게도 주님의 손길과 위로가 임하게 하소서. 선교사님들의 가정을 평안으로 지켜주시고 현지에 믿음의 동역자들을 붙여주셔서 어지럽고 혼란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게 하소서.
심일세. 내가 세운 계획이 혹 빗나갈지 모르며 나의 희망 덧없이 쓰러질 수 있지만 나 여전히 인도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는 까닭은 주께서 내가 가야 할 길을 잘 아심일세. 어두운 밤 어둠이 깊어 날이 다시는 밝지 않을 것 같아 보여도 내 신앙 부여잡고 주님께 모든 것 맡기리니 하나님을 내가 믿음일세. 지금은 내가 볼 수 없는 건 너무 많아서 너무 멀리 가물가물 어른거려도 운명이여 오라 나 두려워 아니하리. 만사를 주님께 내어 맡기리. 차츰차츰 안개는 걷히고 하나님 지으신 빛이 뚜렷이 보이리라. 가는 길이 온통 어둡게만 보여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 어두운 밤 어둠이 깊어 날이 다시는 밝지 않을 것 같아 보여도 내 신앙 부여잡고 주님께 모든 것 맡기리니 하나님을 내가 믿음일세. 지금은 내가 볼 수 없는 건 너무 많아서 너무 멀리 가물가물 어른거려도 운명이여 오라 나 두려워 아니하리.
만사를 주님께 내어 맡기리. 차츰차츰 안개는 걷히고 하나님 지으신 빛이 뚜렷이 보이리라. 가는 길이 온통 어둡게만 보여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 가는 길이 온통 어둡게만 보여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